찍었네. 몰랐네.
수술하려는 건 아우 애들이 우리 아저씨도 하지 말라 그러고 애들도 하지 말라고 수술 함부로 하면 괜히 저기 한다고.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저리고 그러지는 않았어. 허리만 여기만 묵직하고 그래서 간 거지. 그랬더니 협착증은 4, 5번이 뭐 눌렸대나 어쨌대나.
눌렸다고.
응. 이렇게 협착증이 있고 다리가 저리고 막 그러지 이러니 안 그런데 음치는 이제 옛날서부터 아팠던 음치.
애기라도 때고 다.
놓으셔.
하나만?
아까 여기 발끝이 뭐 저린다고 그랬잖아요. 그 감이 있나를 보시라고. 거기다 신경 쓰세요.
나 어깨가 아까 떨어져 나가려고 했는데 그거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.
발이 이렇게 뜨뜻한데 왜 없어요? 발이 약간 차가운데 지금 발이 따뜻한데.
그런 게 이상하네. 음.
이게 감 있는지 없는지를 눌러보면 알아요.
음. 아유.
아프다는 건 있는 거지. 신경이 온 거 살아있는 거지.
근데 왜 이렇게 벅벅 소리가 나지? 이상하네.
아프다는 건 살아있는 거예요.
어,
예, 이건 본인밖에 몰라요.
음.
본인이 본인을 아는 거지 누가 말할 수가 없어요. 속일 수도 없고. 근데 엄마들은 좋아져도 좋아졌다는 말을 안 하니까 말을 못해 내가. <laughs> 한국 사람은 좋아지면 좋아졌다. 괜찮네요. 괜찮아요. 이래야 되는데 아이 그게 뭐 그래요. 막 이렇게 말해서 다른 말을 해드릴 수가 없어.
저기도 해야 되겠구만.
나는 이런 줄 몰랐지요.
아니 잡을 만한 시간도 걸어야지 왜 안 갔어?
난 무슨 병원인가 그런
아니 아니.
시원해.
식으로 하는 줄 알았지.
아, 내가 아파서.
아, 유튜브에 나오던데?
예, 예, 유튜브에 나와요. 문문치료. 근데 지금은
이게
예.
칩이에요, 칩.
쳐주는 거 아니야?
예.
유튜브에 나오더라고.
예, 맞아요.
그래서 내 방송을 보고 강화 할머니가 얘기해서 못 믿었어.
예.
내 유튜브를 보니까 이게 나오더라고. 그래서 한번 가보자 하고 지금 온 거지.
이거는요, 자기가 해놓은 거는 좋은 거예요. 혈자리 어디 간 게 아니잖아.
아, 자기가 뭐 집에서 같이 하는데 뭐.
자기 혈자리를 자기가 누르시는 거야.
뭐 앉아서 물 그거 해야 되고 나는 저 왔다 갔다 하니까.
아니, 나는 그저 저리지만 않으면 좋겠어.
응, 그래서
저리는 거는 내일 오셔야 돼. 이거 갑자기 다 못 해드려.
응, 그러니까.
올라보시오.
이거 사면은요, 저녁에 잘 때도 그냥 몇 번 내고
사기 전에 해보고 사라고.
어,
여기다 대봐.
해보고 사시는 거야.
나 여기다 허리다 좀 다리게 쪄놓고 다니잖아요.
다 못 걷는 사람 다 걸어. 걸으면 되는 거야, 무조건.
뭐 이거 걸으면 나도 저리저리 하거든.
이 엄마 또 신났네.
근데 괜찮아.
<laughs>
나는 다리 아프다고.
하루 종일 서서 주말이네요. 식당에서.
응. 저기 특히 입고 가져야 되고.
아, 그러니까 되게 시원하다니까 지금. 많이 먹으니까.
발바닥 요게 용천이야. 지금 볼록 튀어나온대, 닿는데. 그게 당뇨야. 전립선도 되고. 아버님은 전립선, 여자는 요실금. 이 귀에 대한 것도 얘를 해야 돼. 뿌리는 얘야. 남자는 좀 길고 여자는 짧아. 당뇨 여기에 췌장도 여기야. 그리고 이제 무릎은 여기서 내려오면서 이거 무릎.
발바닥에 있어야 지금 쉬는데 여기 무릎이에요. 그래서 걸으라는 거. 그리고 뒤꿈치는 여기야. 엉치 이거. 그 다음에 여기는 대장 똥한데 이거예요. 여기도 허리. 그래서 무조건 걸으라는 거. 걸어야 되는 거. 걸어. 그리고 걷는 거야. 근데 엄마는 이거 신었으니까 안 붙여. 나는 지금 좋아져갖고 이건 빼고 이거만 하는 거예요. 걸으세요. 근데 아까보다 이게 걷는 게 느낌이 어떤 것 같아요? 많이 걸으셔야 돼. 안 걸으면 안 돼.
이렇게 이렇게 해.
찔룩찔룩해도 걸어야만이 얘가 돼.
시원해.
시원해요? 이거 하면요.
나 정신없을까 봐 안 걷는다.
그래요? 그래, 그럼 그러고 있어요. 혈액순환 잘 돼 좋아요. 이거 여기 부셔갖고 냄새가 좋네.
그래도 서서 일한다는 것도 못 힘들어.
아이, 좋아.
나는 결제도 하고 뭐 술 먹고 저도 해야
약 준 거 우리 딸내미랑 간식 못 먹었어.
그랬어요?
되고 다 해야 돼.
그래도 돼요.
뭐 앉아요?
아니.
앉아도 돼?
앉아도 돼요.
앉아도 되냐고.
네, 네, 네.
아니 그렇게 짚고
그것도 힘드네.
힘들죠. 쉬운 게 어딨어요. 아유.
이렇게 서서
안 하다가 하니까 힘들어.
그냥 앉아서 이렇게 해. 그럼 이렇게.
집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몸에서 진땀이 나도록 열이 나면요, 순환이 잘 되고 있는 거예요.